네, 안녕하세요. HIKROBOT 코리아 sales manager 이준기입니다. 저희 HIKROBOT은 모바일 로봇, 머신비전 제품을 생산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1000여 명의 R&D 전문 인력을 보유한 HIKROBOT은 모바일 로봇, 머신비전, 드론을 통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으며 스마트 하드웨어 제품과 플랫폼 기술 연구 개발을 통해 스마트화 추진과 스마트 프로세스 선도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HIKROBOT 머신비전 제품들은 산업용 카메라, 3D 카메라, 렌즈, vision 박스, vision 컨트롤러, 산업용 스마트 카메라, 소프트웨어 플랫폼 및 관련 액세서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HIKROBOT은 엄격한 EMC 및 안전성, 신뢰성 테스트를 통해 각 제품의 정밀도, 효율성, 환경 성능 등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머신비전 제품은 가전, 반도체, 물류 등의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 위치 가이드, 측정, 품질 검사, code reading, 문자 검사 등의 어플리케이션으로 널리 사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용자는 생산성, 정확성, 안정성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HIKROBOT 스마트 바코드 리더기, 3D 카메라, 특수 설계된 광원과 자체 개발한 코드 판독 소프트웨어로 구성된 HIKROBOT Logistics Vision Solution은 입고, 분배, sorting, 출고 등 모든 물류 프로세스에 적용되는 장비입니다. Logistic Vision Solution은 높은 효율성과 정확도 그리고 정밀한 추적성으로 자동화 및 정보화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보시는 저상용 모바일 로봇, 컨베이어 대형 모바일 로봇, 지게차 모바일 로봇 등 일련의 제품들을 저희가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고요. 해당 제품들은 3C 자동차 제조, 이커머스 물류, 3PL, 식품 및 제약 등 산업에 광범위하게 운용되고 있습니다.